2050년 4월 5일 날씨 맑음.
일어나야지.
네. 나는 아침 일찍 일어나 앞집 아주머니가 직접 지으신 채소들로 가득한 밥을 먹었어요. 그리고 나는 양치를 했어요.
물은 컵에 받아서 쓰렴.
네.
다 챙겼지?
이건 배롱나무, 이건 진달래. 그리고 도시락도 챙겼지.
콘센트.
내가 뺄게요. 오늘은 식목일. 가족들과 지하철을 타고 나무를 심으러 갔어요. 그리고 준비한 나무를 꾹꾹 심었어요. 이렇게 하면 나무가 자라나 지구를 지켜줄 거예요. 그리고 우린 다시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왔죠. 잠들기 전에 부모님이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두 분이 어린 시절부터 사람들 모두가 열심히 녹색 에너지를 아끼고 사랑한 덕분에 지금처럼 푸르고 맑은 우리나라가 있다고요.
작은 실천이 푸른 미래를 만듭니다.
작은 실천이 푸른 미래를 만듭니다.